그러면 우리는 쏜살같이 빨리 급하게 1초라도 빨리 오셔서, 이 마리아도 그렇습니다. 마르다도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이 도착하셨을 때 나중에 예수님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오셨으면, 즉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오셨으면 나사로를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이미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어쩔 수 없으시지요. 그냥 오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이러고 있어요. 예수님이 늦게 온 게 좀 서운하다는 것이에요. 바로 안 오고 내가 사람을 보냈을 때 예수님 사랑하신다고 오전에 나사로를 동생과 마르다 그 동생과 나사로를 예수님이 사랑하신다. 원래부터 예수님이 사랑하셨다. 아니 하나님 멈추고 빨리 오셔야지. 아니 다른 일 실컷 보시다가 이틀 뒤에 죽으니까 오세요. 서운한 것입니다. 믿지만 서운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 적 없으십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서운한 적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원망스러운 적이 없으셨습니까? 간증들을 들어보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아, 사업이 망해요. 암에 걸려요. 자녀들이 문제가 생겨요. 나도 아파요. 그러면 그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도 하나님을 원망하더라고요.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이 되어져서 간증을 하는 그런 간증들을 봅니다. 이 정도 믿음이라도 참 좋은 믿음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 정도 믿음에 아, 그 정도면 됐지. 여러분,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정말 온전한 분량에까지 성장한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셔야 돼요. 어려울 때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일주일 작정하고 뭐 금식기도도 하고 100일 작정을 하고 1000번째 작정을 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근데 1000번째, 1000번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해결 안 됩니다. 그 사이에 완전히 문제가 더 심각해져서 완전히 망했습니다. 회복될 가능성이 이제 제로가 되었습니다. 왜요? 나사로가 죽었거든요. 죽어서 예수님이 가니까 어느 정도였습니까? 이제는 썩은 냄새가 날 정도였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아무리 예수님도 할 수 없다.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했던 문제들이 해결되기는커녕 아무런 주님의 어떤 역사하심, 움직이신 손길이 보이지 않으면서 걱정했던, 염려했던 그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해결될 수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원망하죠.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가 보다. 아, 예수님도 별 수 없는 일이 있는가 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닌가? 내가 더 이상 이 믿음을 지켜야 되는가? 고민할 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향한 사랑이 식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문제가 관심이 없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간표를 우리는 절대 신뢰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 시간표를 우리는 신뢰하고 그것을 인정하셔야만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얘기하실 때에 여러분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보러 마르다 마리아의 가정에 가시겠다 했더니 사람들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 붙잡혀서 죽을 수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겁먹어서 이틀 동안 숨어 있다가 기회를 봐가지고 느슨해졌을 때 가셨을까요? 예수님이 그처럼 겁이 많으셨나요? 두려우셨나요? 상황은 결코 우리가 볼 때에는 상황이 어렵습니다. 예수님 뜻대로, 예수님의 발걸음대로 우리가 쫓아가기에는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보러 가겠다고 하셨을 때 그대로 간다면 우리가 붙잡혀서 예수님 붙잡히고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붙잡혀서 죽을 수 있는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자리로 가실 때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뜻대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대로, 인도하신 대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내가 가면 이거 살아나는 게 아니라 가기도 전에 붙잡혀서 죽는 거 아니에요? 믿음의 길로 앞에 강단에서 목사가 얘기하는 대로 믿음으로 가라고 하면은 야, 저렇게 목사의 말대로 살면, 목사의 말이 아니죠. 하나님 말씀이죠. 성경의 말씀이죠. 예수님 말씀이죠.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 나 끝장나는 거 아니야? 성공은커녕 이거 잡혀서 죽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목사님, 설교 말씀은 좋고 그러나 그대로 살면 쟤는 이 세상에서 살 수 없습니다. 세상은 그런 곳이 아니에요. 믿음과 세상은 다른 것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음 따로, 사회생활 따로. 그러니 능력이 안 나타나지요. 그러니 역사가 절대 일어날 수 없지요.